안녕하십니까 구독자 여러분, 화물차 댓글 소통 시간입니다. 화물차 관련해서 이렇게 영상을 많이 올리니까 시청자분들이 댓글을 요즘 부쩍 많이 달아주시는 것 같아요. 저는 이게 좀 바람직하다고 생각하는 게 자기 의사를 갖다가 표출하고 또 요구를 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민주주의 사회에서는요, 가만히 있다 그래서 누가 알아주지 않거든요. 그래서 요즘 보면 댓글에서 화물차의 문제점도 많이 이렇게 적어주시는데, 저희들이 그걸 가지고 이렇게 방송도 하고 해서 조금 알리는 것이 화물차 시장을 개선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대표님, 그런 의미에서 대표님 먼저 본인 소개하고 댓글 소통 시간 가지겠습니다. 소개 한번 해주시죠.
예, 안녕하세요. 전국구염용 갈산상사 이원복입니다.
네. 대표님, 화물차 댓글이 요즘 많이 달려요, 정말로.
예, 예.
근데 좀 안타까운 게 우리가 해결해 줄 수 없는 부분들인데 이런 것들을 왜 방치했을까, 이런 게 많거든요. 대표님 여기 대해서 좀 어떻게 생각하세요?
지금 화물차가 경기가 없다 보니까 이중고를 겪고 있잖아요.
네네.
기사분들이 굉장히 힘드는데 그 힘든 것을 도와줄 수 있는 방법이 없으니까 댓글에서 자꾸 이제 본인들의 애로사항을 얘기하니까 우리라도 좀 나서서 좀 긁어줘야 되죠.
네, 네. 네네.
시원한 게.
네네. 네, 맞습니다.
예, 예.
네. 그런 의미에서 시작 한번 해보겠습니다. <laughs> 네.
예.
이 댓글은요, 조금, 좀 길게도 달았는데, 좀 어떻게 보면, 현실 타협적이기도 하고 그렇더라고요, 보니까요. 그래서 이 댓글 한번 읽어주고 한번 얘기 좀 나눠보겠습니다.
예, 예.
자본주의 사회에서 시장 흐름을 바꾸기 쉽지 않습니다. 단가 약하다고 운행 안 하실 겁니까? 시장 흐름 비관만 하지 마시고 한 콜이라도 더 하시는 게 영업이익에 도움이 됩니다. 이런 댓글을 달았어요. 매우 현실적이긴 한데 그래도 화물차 시장의 문제를 방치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죠?
그렇죠. 근본적인 해결책이 안 나오니까 답답한데 이분 같은 경우는 굉장히 현실성이 좋은 거죠.
네, 네,
제가 누누이 얘기했지만은 짐을 싣고 가는데 콜을 요즘은 콜발이라 그러잖아요.
네네,
콜을 하는데 인천에서 대전을 간다. 인천에서 대전을 가는데 운반비를 10만 원 받아야 간다는 그 금액을 설정하면은 그 금액이 안 맞으면은 하루 종일 안 가면은 하루 종일 일이 없는 거예요.
네네,
10만 원짜리를 9만 원에 가고, 그렇다고 제가 더 낮은 가격에 가라고 조장하는 게 아니고 이러는 방법의 차이를 말씀드리는 거예요.
네,
10만 원짜리 제품 물건을 싣고 대전을 가는데 10만 원짜리 물건이 나온다 하더라도 그분 혼자만 일하는 게 아니고 수십 명이 콜을 보고 대기하고 있잖아요.
네,
그걸 서로 누가 빨리 찍어서 움직이냐에 따라서 금액이 달라지는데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서로 경쟁되다 보니까는 10만 원짜리 나오면 서로 가려고 하기 때문에 좀 9만 원에도 가고 8만 원에도 가도 일양으로 해서 승부를 하자는 얘기죠. 일을 좀 더 단가 낮더라도 좀 더 움직여서 현실적 있게 일하자는 얘기죠.
네. 네.
예, 예.
화물 운송요금 얘기가 나왔으니까 저도 좀 하고 싶은 말이 있는데요. 화물차 시장은 최저가 입찰 방식 비슷한 걸 쓰잖아요.
예, 예.
근데 최저가 입찰 방식을 이렇게 쓰면 오를 일이 없거든요. 이건 진짜 보면 화주만 좋은 일을 시키는 거 아닌가요?
그러니까 기사들 간에 서로 과당 경쟁을 만드는 거죠.
그렇죠.
운반비 10만 원짜리 운반비를 8만 원, 7만 원 이렇게 자꾸 다운을 시키고 그 금액에도 일이 없으니까 마지못해서 가야 하는 기사들 입장을 전혀 고려를 하지 않는 거죠.
네. 네, 네, 네.
이게 주선사들이 누누이 얘기지만 주선사 문제가 제일 큰 거예요. 주선사에서 제대로 된 오다를 올리고 10만 원짜리 오다가 오면은 10만 원을 다 올리라는 얘기예요.
네,
너희들 수수료 23% 떼가도 그 댓글에 그러잖아요.
네.
수수료 23%를 주더라도 제대로 된 오다를 올리면 그래도 가겠다는 얘기예요.
네, 네.
지금 10만 원짜리 오다 5만 원 자르고 5만 원에 대해서 23%를 떼가니까 거기에 대해서 하소연을 하는 거지, 10만 원짜리 오다 올려서 23% 떼가도 괜찮다 이 얘기예요.
네, 네.
제대로 된 오다를 올려서 그 금액을 떼가라는 얘기죠. 제대로 된 오다도 안 올리고 칼질한 데서 떼가지 말라는 얘기죠.
네. 네.
예, 예.
그 화주가 준 요금을 속이는 것도 이거 큰 문제입니다. 그죠?
이거는 법적으로 그 금액을 속인 만큼 세금으로 다 걷어들여야 되는 거예요.
네, 네, 네.
세금으로 걷어들여야지 기사들한테 이 피해를 언제까지 전가를 시킬 거냐고요. 결국은 기사들만 계속 울며 겨자 먹기식으로 일을 하는 그 악순환이 되돌이 되는 거잖아요.
네.
예, 예.
그래서 저희들이 계속 주장하는 게 이런 주선사의 칼질, 그 다음에 화물 운송요금의 최저가 입찰 방식 비슷한 이런 걸 없애려면 미터기를 달아야 된다. 계속 주장하는 거 아닙니까? 그죠? 미터기를 달아야 그런 시스템을 가지고 와서 고객하고 차주 간의 신뢰관계에서 확인한 다음에 바로 신용카드를 가지고 결제해버리는 그런 시스템. 그게 가장 이런 걸 다 없앨 수 있는 방법이거든요.
그렇죠. 획기적인 방법은 미터기고, 택시 같은 경우도 주기가 3년 주기, 4년 주기로 해서 요금을 정상적으로 올리잖아요.
네네네네.
올려서 정상 금액을 받는데, 화물 같은 경우는 정상적으로 요금을 올릴 수가 없고 계속 더 다운이 되잖아요. 이런 선진국 시스템이 역시 구구주먹식으로 해서 주선사 오다로 움직이다 보니까 기사분님들도 주선사에 끌려다니는 입장이 돼버리는 거예요.
네네.
그러니까 주체가 없다는 얘기죠.
네.
주체가 있어가지고 화물협회나 국토부에서 나서서 주체를 만들어줘야 되는데 그 주체를 못 만들어주니까 이런 현상이 계속 일어나는 거예요. 기사들만 계속 뼈 깎는 고통을 느끼는 거죠.
네.
예, 예.
저희들이 미터기 달자고 하는 거는 그 차주와 고객 간의 신뢰를 확보하는 시스템을 만들려고 하는 겁니다.
택시도 어플을 깔아서 출발지 목적지를 찍으면 다 나와요. 근데 왜 미터기를 달고 다니겠어요? 그건 신뢰를 확보한 다음에 현장에서 바로 요금을 이렇게 받는 그런 구조를 만들어 놓은 겁니다. 저희들이 그래서 자꾸 미터기를 달자 그러는데 미터기 달자고 이렇게 얘기하면 부정하시는 분들이 꼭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다음 또 댓글 한번 보겠습니다, 대표님. 이것도 좀 안타까운데 정말 용달화물 시스템이 변하지 않으면 다 죽습니다. 국토부, 서울시 등 관련 기관이 움직이도록 모두 목소리를 내야 합니다. 이런 댓글을 달았습니다. 이제는 그럴 시기가 된 거 아닌가 싶어요, 저도요.
내가 우리 그 전국적으로 우리 그 기사 화물차를 운송하시는 기사분님들한테 하고 싶은 얘기가 하루에 한 번이라도 이틀에 한 번이라도 협회로 전화해가지고 계속적으로 민원을 좀 넣었으면 좋겠어요.
네네.
넣어가지고 메타기 달아줘라.
네.
조합에서 하는 일이 뭐냐 있냐. 하루에 한 통화 두 통 하면은 조합원 수가 많잖아요.
네네.
그러면 조합에서 귀찮아서라도 해줄 거예요.
네네.
그리고 조합도 국토부로 질의를 해서 기사분들이 이걸 요구하니까 이걸 좀 해주십사 해서 공문도 좀 올리고 이런 체계로 가야 되니까 우리 기사분님들이 협회로 하루에 한 통화씩 지속적으로 전화 좀 했으면 좋겠어요.
네. 네.
이런 좋은 게 있는데 왜 우리는 안 해주냐. 협조 좀 해달라.
네.
어차피 조합이 받으니까 조합에서 너희들이 할 수 있는 일을 좀 해달라는 얘기죠. 예, 예.
네. 이번 댓글은 저희들하고 생각이 같은 분이 올리신 것 같아요. 미터기 달아야 합니다. 이런 <laughs> 댓글을 올렸어요. 미터기 달아야 되겠죠?
지금 선진국으로 갈수록 미터기로 해서 움직이지, 우리나라는 IT 강국인데도 메터기 달자고 하면은 왜 그렇게 협조들을 안 해주시는지.
네.
메터기 달면 다 해결 나요. 메터기 달면은 내가 가는 중량 싣고 가고 가는 거리만큼 요금이 딱 정산돼서 그 좋은 걸 왜 안 하냐고요. 메타기 여기 찍게 되면은 현장 결제도 바로 되잖아요.
네네.
현장 결제도 바로 돼서 내가 이러고 나서 돈 못 받을 우려도 없고 세금 계산서 그 걱정도 없이 바로바로 다 해결 나는데 그 좋은 걸 왜 도입을 안 하는지 협회나 국토부에 계속 질의를 하셔야 돼요.
네네.
예, 예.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예.
계속 요구하고 주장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민주주의 사회에서는 자기가 의견을 표출하지 않으면 누구도 안 들어주거든요.
그러면요, 그 국토부나 조합에서 가만히 있는데 그거 올려주겠어요?
네.
매달에 안 달아주지.
네.
자꾸 달라고 하고 뭘 요구를 해야 해주지. 그렇지 않으면은 절대적으로 나서서 해줄 국토부나 조합이 아니에요. 예, 예.
네네네네. 이번 댓글도 약간 화물 운송요금 관련 그런 댓글 같아요. 차값, 타이어값, 정비값 전부 올라가는데 화물 운임비는 경매 방식과 같은 입찰식이라서 물가와는 반대로 운임은 10년 전보다 가격이 떨어진 이상한 현상, 이런 댓글 달았습니다. 이게 맞는 얘기 아니에요?
맞는 얘기죠. 주선사들이 정상적으로 오다를 내서 기사분님들한테 혜택이 갈 수 있게끔 해줘야 되는데 그거 안 되는데 지금 그러잖아요. 물가는 계속 오르고 유지비는 많이 들어가는데 운반비는 계속 다운되잖아.
네네네.
그러니까 이 화물 업계가 지금 추세에서도 힘든데 몇 년 지나면 이게 이어질 수 있겠냐고요.
네.
폭망이지 말 그대로. 이건 진짜 협회나 국토부에서 나서서 해결해 줘야지. 협회나 국토부에서 실질적으로 이분들이 오다를 받아서 가면 몇 프로 수수료를 내고 경비가 얼마 들어가는지 그 계산 방법 자체도 모를 거예요.
네네.
예, 예. 참 아까 안타까운 현실이에요. 예.
네. 왜 운임비가 이렇게 경매 방식으로 바뀐 걸까요?
서로가 그냥 과당 경쟁을 하다 보니까 이게 오다를 따오는 게 오다는 전부 다 주선사 큰 데서 다 대기업체에서 다 장악을 하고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소규모 업자들은 오다 따는 것도 굉장히 힘들으니까 오다가 약해지는 거죠.
네네. 아, 네.
쉽게 말해서 대기업에서 10만 원에 가서 10만 원짜리 오다를 그대로 받아오는 게 아니고 원청에서 하청으로 넘어갈 때는 금액이 계속 줄잖아요.
네.
그 단계를 거치니까 더 악화될 수밖에 없는 거죠.
네.
예, 예.
경매 방식 중에도 제가 볼 때 최저가 경매 방식을 채택한 것 같아요.
그럴 수밖에 없는 거죠. 오다가 났는데 그 오다를 따오기 위해서는 오달 금액을 크게 넣으면은 그 입찰 결과에서 떨어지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낮추고 낮추고 낮추다 보니까 그 낮춘 금액만큼 기사들한테는 더 힘들어지는 거죠.
네. 이게 문제가 우리가 화물하시는 분들이 돈 많이 벌겠다는 게 아니잖아요. 일한 만큼은 달라는 거 아니에요. 지금 이런 경매 방식 같은 운송료는 화주한테만 좋은 구조잖아요. 서로 상생을 해야 되는데 지금 이런 식으로 하면 문제가 있다고 봐요, 대표님. 이거 좀 어떻게든지 우리가 좀 해결해 줘야 되는 거 아닌가 이거요?
그래서 저희가 방송 시간대마다 계속 이슈화를 시켜서 계속 방송을 할 거예요.
네네.
매닥이 달아주고 차고지 확보해주고 우리 기사분님들 애로사항을 그때그때 방송에 올라오는 걸 우리가 최대 반영해서 계속 방송을 해야 되는 입장이에요.
네. 네네.
예, 예.
저희들도 그렇게 해야 될 것 같고, 또 하나 자가용 화물차 유상 운송행위 있잖아요.
예, 예.
이것도 앞으로 저희들이 계속 줄기차게 방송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당연히 방송을 해서 자가용으로 유상행위하는 거 그 근절을 시켜야 돼요.
네.
기존에 하시는 분들 가뜩이나 어려우는데 거기서 자가용 가지고 와가지고 더 이분들 고통을 줘서는 안 되는 거죠.
네네.
이건 강력히 단속해서 자가용 유상행위는 아주 불법을 근절시켜야 돼요.
네네.
예, 예.
맞습니다. 다음 댓글은요. 저도 현 상태가 지속되는 한 용달은 하지 않으려고 해요. 이런 댓글 달았습니다. 이 현실을 아신 분이죠, 그죠?
이분은 그만큼 고통을 겪었기 때문에 이 추세로 계속 나간다면은 말 그대로 어렵다는 걸 아니까 이런 댓글도 다시는 거예요.
네네.
예.
이번 댓글은 좀 화풀이 같은 느낌도 나는데요. 좀 안타까워요. 뭐냐면요. 완전 나라가 개판 5분에 화물기사를 완전 무엇같이 베껴 먹으려는 놈들이 어마어마한 세상인데 뭘 고치고 뭘 바꿔요. 대한민국이 그냥 다 같이 망해버려야 됨. 느낌표 쫙 달아놨어요. 화물차에 대해서 좀 너무 좀 한이 맺힌 것 같아요, 이분은요.
본인이 아침부터 나와서 저녁까지 일해서 일정 금액을 그래도 가지고 가야 그 가정도 돌아가고 윤택해지는데 그게 전혀 안 되고 빚내서 빚을 갚는 현실이에요. 지금 화물차 하시는 분들이 차 하나 사봐요.
네.
차 하나 사면은 차 금액이 대형차를 사면 몇 천만 원, 몇 억이 되잖아요. 그 금액을 갖다 보면 차는 노후되잖아요. 그러니까 남는 게 없는 거죠. 실질적으로 내 노동력을 제공하고 금액을 투자해서 일을 해도 돌아오는 게 없으니까 하수인밖에 안 남는 거죠.
네.
이걸 정부에서 적극적으로 해서 도와줘야 되는데 도와주는 건 없잖아요.
네.
나 몰라라 하고 있고 기사분들 자체 알아서 해결해야 되는데 이게 이제 어느 정도 한계점에 온 것 같아요.
네.
채산성이 안 맞으니까 더더욱 그러는 거죠.
네, 맞습니다. 저도 그렇다고 봅니다. 요번 댓글은 이게 가능할지 모르겠는데 뭐냐면요. 물류시장 정상화 위한 복수, 두 개라는 거죠. 협회 창설합시다. 복수 노조도 허용되는데 안 될 것도 없죠 그랬는데 이게 화물협회가 복수로도 만들 수 있나요?
가능해요.
아,
전에 인천 개인택시 조합도 조합원들이 해서 복수 조합을 만들려고 그랬는데 그 과정이 복잡하고 해서 중간에 관뒀는데 충분히 가능해요.
네.
가능한데 시간 투자해서 그만큼 만들려면은 인건비나 인원이 많이 필요한데 그걸 조달이 안 되니까 못 하는 거예요.
네.
예, 예.
이참에 대표님께서 한번 <laughs> 만들어서 협회장으로 취임하시는 거 어떻습니까? <laughs>
그건 넋두리고요.
네.
저희도 그 외의 방법으로 도와드릴 수 있는 거 있으면은 방송으로라도 시원하게 좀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네.
예, 예.
네, 알겠습니다. 네, 다음 댓글은요. 저는 돈 많이 버는 것보다 택시처럼 언제 어디서나 어플 켜고 일할 수 있는 환경이 됐음 하네요. 칼질에 자사똥 콜 안 타면 그만두라 하더군요. 주선사들 배가 엄청 불렀음. 아니 똥콜은 요금 올려주고 뺄 생각을 해야지 갑질 지림. 주선사들 없어지고 대기업이 운영하든지 지긋지긋함. 이런 댓글이 달았습니다. 주선사에서 많이 뒤었나 봐요. 그죠?
우리나라 주선 사업이 굉장히 지금 낙후됐어요.
네네.
낙후되고 구구주먹식으로 운영하다 보니까 기사들 쪽에는 배려를 안 하고 자기네들 뱃속 채우는 데만 급급하니까 이런 현상이 나타나는 거예요.
네.
쉽게 말해서 물건을 하나가 몇 톤을 싣고 어디까지 간다면은 원가 계산이 나올 거 아니에요. 도로비 얼마, 유류대 얼마, 기사 일당 얼마 해서 그 금액이 책정되어서 어느 정도 금액이 맞아서 기사분들한테 들어가야 되는데 주선사들이 우선 자기네 거 챙기고 나서 그 후에 목을 기사들이 가져가다 보니까 더 형편없어지니까 이건 참 어려운 문제인데 이건 주선사들이 자체 내로 목소리 낼 게 아니고 협회에서 제재를 해야 돼요. 제재해가지고 정부적인 차원에서 나서서 이 주선사들 규제를 해야지 주선사 지금 규제하는 법이 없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더 주선사들이 더 횡포를 부리는 거예요. 예, 예.
네.
저희들이라도 이런 부분을 계속 어필해 줘야 될 것 같아요. 저도 이렇게 유튜브 보다 보면 유튜브에서는 뭐 화물차, 좋은 차, 뭐 이렇게 신차 이런 거 리뷰하는 거는 많은데 실제 화물차 이런 문제를 얘기하는 분들이 좀 없습니다. 저나 뭐 대표님이 뭐 특별하게 돈 욕심 내고 이걸 하는 게 아니니까 있는 그대로 소신껏 얘기해 줘야 될 것 같아요. 그죠?
지금 저희가 그 유튜브나 이렇게 보면은 일반 매매센터나 이런 주선사들도 자기네들 오다나 차 팔아먹는데 급급하지 기사들 어려움을 알고 제대로 얘기하는 분 유튜브인데 하나 보질 못했어요.
네네.
이분들이 잘 돼야 저희도 같이 공생공존을 하는 거예요.
네네네.
이분이 잘 돼야 당연히 저희도 수익 창출되는 건데 이건 무시하고 자기네들 살자고만 하는 것 같아요. 예, 예.
네네. 다음 댓글은 대표님 이런 거예요. 기사들은 쎄빠지게 고생하는데 주선사, 퀵 사무실 등에서 수수료 왕창 떼어가고 심지어 칼질로 뚝 떼어먹는 만행 갈 길이 멀다. 이런 댓글 달았습니다. 주선사들 칼질 여전히 심하죠?
심한 정도가 아니니까 지금 이 댓글도 계속 올라오잖아요.
네네.
저희 유튜브 구독자분이 그러잖아요.
네.
23% 수수료도 좋은데 오다 금액 나오는 걸 다 띄워달라는 얘기죠.
네네. 네네네네.
다 띄우고 수수료를 떼가면은 그래도 이해를 하겠는데 거기서 칼질 한 데서 또 23%를 떼가니까 이건 너무나 심하다는 얘기죠.
네네.
제대로 된 오다를 띄우고 수수료를 받으러 간 얘기죠.
네.
예, 예. 오다는 금액에서 다 칼질을 했는데 수수료를 왜 또 떼어가냐고.
네.
제대로 오다를 주고 수수료를 받으러 간 얘기죠.
네.
예, 예.
이 칼질이 나쁜 건 사람을 속이는 거지 않습니까? 그죠? 상도 이상 이거는 있을 수 없는 거 아니에요?
본인만 살겠다는 얘기죠.
네.
예, 예.
서로 상생을 해야 되는데 나중에 화물차 기사들 일 안 하려고 그러면 주선사도 결국은 일을 할 수가 없지 않습니까?
결국은 동반하라고 하는 거죠.
네.
일반 기사분들이 잘 돼야 주선사들도 돈 벌 수 있는 거예요.
네네. 네네.
추세가. 주선사에서 너무 칼질해보 기사들이 없으면 주선사 일은 누가 하냐고요.
네네.
그러니까 상생을 해야 되는데 너무나 작게 보지 말고 같이 오랫동안 상생할 수 있는 방법으로 가야 되는 거죠.
네.
예, 예.
저는 좀 안타까운 게 화물 기사분들이 얘기하는 게 그저 일한 만큼만 달라는 거 아니에요. 무슨 떼돈을 벌겠다는 것도 아닌데 이게 이렇게 어려운가요?
그렇죠. 참, 그래서 저희가 논할 만큼 참 큰 걱정거리만 앞섰는데 이건 협회나 국토부나 주선사나 다 만나서 조율을 해야지 우리가 백날 얘기해도 이분들은 모를 거예요.
네네. 네. 네네.
예, 예.
네. 오늘 인터뷰 감사드립니다.
예.
네, 구독자 여러분, 오늘 화물차 댓글 소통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화물차 시장의 좀 암울한 면을 얘기를 드렸는데요. 그래도 또 우리도 앞으로 적극적으로 화물차 시장이 개선해야 될 걸 얘기를 해서 개선하는 데 일조를 하겠습니다. 화물 하시는 분들도 적극적으로 자기 의견을 표시해 주는 게 저는 맞다고 생각합니다. 자, 구독자 여러분, 다음 주에 또 만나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호호, 아재였습니다.